그리고 여기 미역국이 나와요. 음, 오른쪽에 조림 나왔어요. 조림.
끓여졌는지 식으니까.
네네. 네네네. 메뉴는 갈치 무조림, 그다음에 고등어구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무 먼저. 이렇게 살 잘 발라가지고 이렇게 밥이랑 무랑 국물 살짝 얹어줘야 돼요. 그래야 조림 맛있어. 이렇게. 맛있다. 오, 맛있어, 맛있어. 어, 조림 완전 내 스타일이야. 간도 딱 적당하고요. 기본적으로 무가 많이 들어가니까 시원해요, 맛이. 그래서 어, 나도 무 좋아해. 어? 아, 숟가락이 너무 작아. 내 전용 숟가락 가져올 걸. 여기다 먹을까? 와, 여기는 역시 고등어지. 간장에다가 찍어서. 음. 음. 아, 여기다가 부추사리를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살 많은 걸로 먹을게요. 이렇게. 오! 조림이 안 비려요, 진짜. 원래 이제 딱 먹어보면 못하는 집은 비린 맛을 못 잡거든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깻잎, 그 초간장? 뭐 약간 그런 거. 이거 같이 타주면 쌍꼬마지.
음. 음. 아, 배고프니까 막 허겁지겁 먹게 되네. 음.
별풍선 선물했습니다. 국자로 밥 먹는 사람은 처음 봐요.
국자로 먹는 사람 나야 나, 나야 나. 다 들어가요. 어. 어? 응, 응, 응. 응. 다 들어. 내가 깜짝 놀랐네. 다 들어가네. 와. 좀 릴렉스하고 먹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먹는 것 같아. 아니, 이 새끼가 내 새끼들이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 왜 동물 중에 다산하는 동물들 있잖아. 그런 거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생선, 생선. 아, 이런 거 진짜 누룽지 엄청나. 밥 한 세 그릇 먹는 느낌이야 지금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